안녕하세요. 신디클래스입니다. 자, 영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 강의 자료입니다. 어, 에이비씨 기초인 알파벳 읽기부터 파닉스를 다룰 건데요. 어, 먼저 이번 시간에는 알파벳을 정확하게 읽고 그리고 어, 알파벳의 이름들을 정확하게 외워나가는 과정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 하면 우리는 에이비씨까지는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렇죠? A부터 알파벳 Z까지는 스물여섯 개의 글자가 되어 있습니다. 자, 칠판을 보시면 자, 스물여섯 개의 글자들로 되어 있는 알파벳으로 되어 있고요. 한글에도 자음과 모음이 있듯이 알파벳에도 자음 소리가 나는 거, 모음 소리가 나는 게 있습니다. 자, 자음은 우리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처럼 어, 그, 느, 드 이런 소리를 내는 걸 우리가 자음이라고 하고요. 모음은 아야, 어여, 오요 이런 것처럼 그렇게 같은 글씨들이 자음과 모음이 같이 오면서 글자를 만들게 되는데요. 그걸 하려면 알파벳을 우리가 알고 가야 되겠죠. 어, 알파벳에는 모음에는 A, E, I, O, U의 글자는 모음 소리를 내는데요. 또 Y도 모음 소리를 내기도 한답니다. 아, 그런데 처음 지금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한번 먼저 소리를 듣고 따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알아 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이 좀 쉬우신 분들은 그 다음 과정 우리 이지톡이나 패스트톡 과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난 정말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기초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리를 듣고 꼭 따라해 주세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M, O, P, Q, R, S, T, U, V, W, X, Y, Z.
네, 어, 우리가 이제 알파벳의 대문자와 소문자 구별을 하기 위해서는 써보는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 교재에도 되어 있지만 어, 반복적으로 써보시면서 알파벳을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글자를 보시면서 더 외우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제가 보여드리는 글자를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대문자로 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아, 자, 우리가 주변에서 이런 글자들을 읽을 때가 있죠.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자, 이 글자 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그렇습니다. A, P, T. 어, 우리 주변에 이 글자 되게 많아요. A, P, T. 음. 그렇죠. 우리 아파트라고 말씀하세요. 아파트. 그런데 우리는 아파트라고 하지 않고요. 그렇죠. 이건 약자예요. 긴 글자를 줄여놓은 거거든요. apartment, apartment 라는 글자를 A, 그 다음 P, T를 줄여서 apartment를 A, P, T를만 보고도 우리는 apart라고 얘기하죠. 아파트라고 얘기하면 외국 사람들은 잘 이해하지 못해요. apartment가 아파트고요. 우린 보통 외국, 영국 같은 곳에서 우리가 flat이라고 하죠. flat. 그래서 다른 표현인데 아파트예요. 그렇죠? 그 다음 글자 한번 볼까요? 그렇죠. 대문자로 써 있습니다. M, 그렇죠? V, P. 그렇습니다. M, V, P. 그렇죠? 자, 이 글자도 우리가 아, 엠브이피 많이 봤어요. 그렇죠? 운동할 때 어떤 선수에게 상을 줄 때 하는 거죠. Most valuable player. 그렇죠? Most valuable player. 아주 가치 있는 선수. 아주 잘하는 선수한테 선물을 줄 때 우리가 엠브이피라고 상을 주죠. 어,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글자 더 해볼까요? 대문자입니다. 그렇죠. V, B가 아니고요. V, 그렇죠. 입술 살짝 무시면서 V, I, P. 그렇죠. Very important person. 그렇죠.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 이 말에서 앞 글자만 뗀 겁니다. 브이아이피. 그래서 어떤 장소에 가거나 했을 때 앞좌석 자리를 비워놓을 경우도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극장 티켓 하실 때 브이아이피 자리가 있고요. 브이아이피. 이럴 때는 대문자들은 그대로 소리대로 읽습니다. 자, 영어를 쓸 때에는 이 알파벳을 이용하는데요. 이 알파벳은 아까 보셨다시피 A라고 하면 대문자 A, capital A가 있고요. 소문자, 그렇죠? lowercase, 그렇죠? small letter, 작은 글자가 있습니다. 대문자와 소문자가 같이 모습을 똑같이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각각의 글자를 외워주는 게 중요한데요. 어, 대문자를 사용할 때가 있고요. 소문자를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문장에 처음 시작할 때는 대문자를 사용하고요. 또 고유명사, 어떤 지역의 이름 같은 거라든지 사람의 이름 같은 경우에 첫 번째 글자를 대문자로 씁니다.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을 쓰게 되면 저는 신디이죠. 그러면 앞 글자는 대문자로 쓰고 그 뒤에는 소문자로 쓰게 되죠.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줄여 쓰는 말들을 쓸 때 우리가 대문자를 씁니다. 약자를 쓸 때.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 소문자와 대문자가 나눠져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파닉스라고 해서 영어를 읽는 방법, 발음을 배우게 되는데요. 좀 까다롭기도 하지만 좀 쉽게 생각하시고 천천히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